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배두성TV 배두성입니다. 어, 제가 오늘은 어, 싱가포르의 차이나타운에 지금 와 있습니다. 지금 시간이 여섯 시를 간 넘은 시간입니다. 여러분 한번 돌아보시겠습니다. 싱가포르에 있는 어, 차이나타운 역에서 내리면 여러분 차이나타운을 올 수가 있습니다. 자, 여러분 지금 저녁 여섯 시 십 분을 넘어서는 시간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 차이나타운에 어, 싱가포르의 차이나타운 어, 스테이션 역에 내리면 지금 여섯 시 분경에 많은 분들이 지금 어, 퇴근을 하고 이렇게 저녁을 먹으면서 이렇게 올 수 있습니다.
차오나?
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가면 어, 차이나타운 역이 여러분 멀리 보일 것입니다. 한국보다도 어떻게 보면 더 크리스마스 캐롤이 지금 많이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. 여러분 어, 싱가포르에 오시면 차이나타운 여러분 꼭 한번 와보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. 어, 한국보다 더 크리스마스 캐롤이 울려 퍼지는 싱가포르 차이나타운에서 배두성TV 배두성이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